최근 보도에 따르면 러시아가 서방의 강력한 경제 제재 여파로 채무 상환의 어려움이 커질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이는 루블화 가치 폭락으로 부채 상환 부담이 늘어난 데다 확보 가능한 달러화도 턱없이 부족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일본 니혼게이자이 신문에 따르면 러시아의 달러화 표기 국채 미상환 잔액은 330억 달러로 추산됩니다. 첫 상환일은 오는 4월로 회사채 등까지 포함하면 1,350억 달러의 대외 채무 만기일이 1년 안에 도래하는데 이는 러시아의 전체 대외 채무의 30% 가까운 규모로 알려졌습니다. 여기에 국제신용평가사인 스탠더드 앤드 푸어스는 러시아의 국가신용등급을 정크 수준인 BB 플러스로 강등했는데 다른 신평사들 역시 뒤따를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과 유럽연합 등 서방의 국제은행 간 통신협회 퇴출이 결정타가 된 것인데요. 스위프트는 전 세계 200개 이상 국가 주요 은행 및 금융회사 1만 1000여 곳이 이용하는 국제송금 결제 시스템으로 러시아의 수출 대금 대부분이 이를 통해 달러화로 지급됩니다. 러시아가 달러화를 확보할 수 있는 길을 막아버린 셈입니다. 특히 해외 자산 동결도 대형 악재입니다. CNN은 총 1조 달러 상당의 러시아 해외 자산이 현재 제재로 동결됐다고 보도했습니다. 급기야 러시아 국민들까지 달러화 사재기에 나서면서 러시아 내 달러화는 씨가 말랐습니다. 지난달 초중순 달러당 75루블 안팎이었던 루블화 가치는 스위프트 제재 발표 당일인 지난달 28일 달러당 119루블까지 치솟았습니다. 불과 보름여 만에 루블화 가치가 40% 이상 폭락한 것인데요. 러시아는 달러화로 부채를 상환해야 하기 때문에 보유 중인 루블화를 달러화로 환전하는 경우 빚 부담도 40% 이상 늘어난 셈입니다. 이에 따라 러시아가 채무를 상환하지 못할 것이라는 우려가 확산했고 같은 날 유럽 금융시장에서는 러시아 국채 가격이 폭락했습니다. 전쟁이 장기화되면서 러시아의 이 같은 경제 상황에 대한 고민은 더욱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